텐앤트TV. 네, 안녕하십니까. 텐앤트티비의 텐앤트입니다. 자, 여러분, 추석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구월 십구일 일요일입니다. 자, 저는 요즘 멘탈 부여잡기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마이너스 일억 넘게 털린 후에 지금 며칠 동안 멘탈이 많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자, 멘탈이 계속해서 무너질 수 없기에 다시 멘탈을 부여잡고 어, 하반기 마지막 남은 사 분기 투자 전략을 한번 짜보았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계좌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미국 주식 판 돈, 그리고 기존에 비트코인 조금 들고 있었죠. 미국 주식 팔아서 만든 현금 다 달러에서 원화로 출금을 했고요. 그리고 어, 며칠 동안 고민 끝에 비트코인으로 어, 바꿔놨습니다. 비트코인을 매수한 게 아니고 비트코인을 현금 개념으로 보고 비티씨로 다 모든 현금을 바꿔놨습니다. 자, 앞으로 이 비티씨를 들고 어, 미국 주식을 하든지 한국 주식을 하든지 기본 베이스는 이 비티씨입니다. 비트코인이 제 현금이고 어, 연말까지 이제 큰 상승을 안겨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필요할 때 기회가 왔다 싶을 때 다시 미국 주식, 한국 주식에 투자를 해서 또 수익을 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 베이스는 비트코인이다 라는 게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칠 점 이 비트가량 가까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시세 기준 사억 천팔백만 원 정도 들고 있습니다. 진짜 크게 한 두 배 가면은 한 사억 버는 거죠. 연말에 두 배 가면 사억 버는 겁니다. 자, 그리고 미국 주식입니다. 엔알지유 제가 팔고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팔자마자 자, 목요일날 최저점에 팔았습니다. 그 다음부터 주구장창 오르기만 해가지고 지금도 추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제가 팔았을 때 거의 어, 나락으로 갈 것 같은 그림이었는데요. 그 다음날부터 바로 차트가 좋아지더니 지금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이 되었습니다. 원유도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요. 아마 제 평단까지는 날아가지 않을까, 백사십 달러 정도 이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네요. 어, 저는 다시 못 사죠. 지금 여기서 다시 샀는데 또 꼬라박으면 어떡합니까? 못 삽니다. 저는 엔알지유와의 인연은 여기까지로 종료를 하고, 만약에 엔알지유가 다시 전저점, 전저점 팔십오 달러까지 가준다. 팔십오 달러까지 가주고 뭐 더 내릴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나오면 어, 그때 한번 다시 크게 들어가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어, 제가 팔았다는 어, 그런 호재 플러스 원유의 상승 추세, 그런 것을 감안했을 때 백사십 달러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손절하고, 어, 들어가셨던 분들 백사십 달러까지 크게 한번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크게 드시고 텐방꿀로 크게 한번 드시고, 어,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나스닥이 꽤 많이 떨어지고 있죠. 단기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티큐큐큐가 아주 괜찮은 진입 시점까지 도달했어요. 어쨌거나 연말에는 미국 주식 들어 올릴 겁니다. 지금 이렇게 유동성 파티하고 있는 장세에서 연말, 연말 랠리가 안 나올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티큐큐큐 그리고 에프엔지유 원래 하던 주종목들로 가야죠. 에프엔지유도 지금 이십일선까지 떨어졌고요. 지금 가격이 삼십칠 달러. 이게 언제 가격이냐? 연초, 연초 가격이죠. 자, 올해는 one way로 오르는 상승장이 아니고 계속 계단식으로 올랐다 내렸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는 그런 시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해 최고의 대장은 나스닥 백 티큐큐큐. 자, 연말에도 얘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오르지 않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아마 여기까지 빠져주면, 육십일선까지 빠져주면 충분히 매수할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구월은 좀 지켜보려고 해요. 지켜보다가 기회가 왔을 때 티큐큐큐 아니면 에프엔지유 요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만약에 엔알지유가 기회를 한번 더 주면 엔알지유 들어갈 거고요. 올 연말 십, 십일, 십이월 딱 삼 개월, 한 일월 정도까지 사 개월 승부 보겠습니다. 얘네 중에 하나로 승부 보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비트코인이 미친 듯이 급등을 한다 그러면 그냥 들고 가는 겁니다. 비트코인 진짜 리얼 머니 비트코인 들고 갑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제가 연말 어, 지금 일억 손실 났지만요. 지금 여기서 한 이십 퍼센트 이상만 올라주면 좀 회복됩니다. 충분히 회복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에프엔지유 혹은 티큐큐큐 혹은 비트코인 이렇게 해서 연말에 회복하는 모습 한번 다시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내가 씹어 먹겠습니다. 이상 텐앤트티비의 텐앤트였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족들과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